안녕하세요 여러분, 차트 속에 파묻혀 사는 차트 두더지입니다. 자, 여러분 요즘 로봇주들 보면 참 분위기 애매하죠. 한때는 이 뉴스만 떠도 굉장히 급등하던 테마였는데 지금은 너무 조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끝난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조용히 살아나는 종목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클로봇이에요 여러분. 솔직히 이 클로봇은 주식 오래 하신 분들에겐 이미 익숙하죠. 로봇의 두뇌 만드는 회사, 현대차 물류 로봇 파트너, 한때 로봇 테마의 중심이었어요. 근데 이후에 거래도 줄고 뉴스도 없고 많은 분들이 그냥 잊고 지내셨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 이 차트를 보면 느낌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 거래량도 붙었고 이평선들이 하나둘 정렬되면서 딱 그 2차 시동, 자, 주가가 오른다는 그런 전형적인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밀리거나 제자리인데 이상하게 이 클로봇은 단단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그냥 우연이 절대 아니에요. 수급이 바뀌고 있습니다. 외국인 비중은 여전히 적은데 국내 기관과 개인의 매매 패턴이 확실히 달라졌어요. 즉, 팔 사람을 다 팔았고 이제 버티는 손만 남은 구간입니다, 여러분. 이건 차트로도 딱 보이실 거예요. 조금 후에 제가 차트 설명 드릴 때 일봉에서는 매집 흔적, 주봉에서는 눌림목 지지, 월봉에서는 거래량이 살아나는 거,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오는 경우 쉽게 말해 움직이기 전에 정적이죠, 여러분. 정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클로봇이 보여주는 전자 신호가 뭔지, 그리고 이게 단순 반등인지 아니면 2차 상승 초입인지, 그리고 현재 구간이 기회인지 아니면 함정인지 월주 일봉으로 차근차근 정리해 드릴 겁니다. 특히 이렇게 조용히 움직이는 종목이 결국 나중에 보면 아, 그때 들어갔어야 했다로 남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그런데 영상 귀찮다고 10초라도 스킵하시거나 빨리 감기 하시면 영상 중간중간 중요한 정보, 핵심 정보 다 놓치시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아, 이건 그냥 로봇 테마 아니고 진짜 변화의 시작이구나. 자, 차트 설명드리기에 앞서 기업 스토리부터 저희 짚고 가야겠죠. 왜냐하면 이 차트는 결국 돈의 흐름을 보여주는 거고, 이 돈이 들어오는 이유는 이야기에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 이 회사는 단순히 로봇의 팔, 바퀴 같은 몸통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로봇의 두뇌, 즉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죠. 쉽게 말씀드리면 로봇이 저희가 말하는 걸 알아듣고 이거 해라라고 명령하면 척척 움직이게 해주는 두뇌 소프트웨어죠. 이거 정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놓치시면 나중에 아, 그때 들을걸 하실 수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영상 절대 스킵하시거나 빨리 감기 하시면 안 되고 바로 제가 투자 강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클로봇이라는 회사는 2017년에 설립된 젊은 회사입니다. 요즘은 오히려 이런 젊은 회사들이 엄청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스마트폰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매일 쓰는 건 결국 카톡, 유튜브 같은 앱이잖아요. 폰 자체보다 그걸 움직이게 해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핵심입니다. 로봇도 같아요. 겉으로 보이는 팔이라든지 바퀴보다 그걸 움직이게 해주는 두뇌 소프트웨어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클로봇의 카멜레온이라는 소프트웨어는 물류 창고 안에 수십, 수백 대 로봇을 동시에 관리가 가능합니다. 쉽게 말하면 오케스트라 지휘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악기들이 따로따로 연주하면 곡 자체가 바로 엉망이 돼버리죠. 하지만 지휘자가 있으면 아름다운 음악이 나오는 것처럼 카멜레온이 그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또 API라는 표준 언어를 80% 이상 탑재했는데요. 이건 쉽게 말하면 통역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삼성 로봇, 일본 로봇, 미국 로봇이 서로 다른 언어 쓰면 대화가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통역기를 달아주면 한방에 해결이 됩니다. 클로봇이 현재 지금 그 역할을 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게다가 자회사 라오스라는 회사를 통해 글로벌 하드웨어 기업과 협업하고 있고, 최근엔 사람처럼 생긴 휴머노이드 연합에도 참여해서 미래 먹거리까지 챙기고 있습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매력적인 포인트 6가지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 먼저 시장 성장성입니다. 여러분, 요즘 물류창고나 공장 뉴스 보시면 사람 대신 로봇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특히 코로나 이후로 비대면이 굉장히 확산이 많이 되면서 로봇 도입이 훨씬 빨라졌습니다. 요새 식사만 하러 식당 가셔도 가끔 로봇이 서빙하는 경우도 있죠. 예전엔 로봇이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 같았다면 지금은 현실입니다, 여러분. 쿠팡 물류센터, 아마존 물류창고 이미 로봇들이 물건을 나르고 있어요. 제 생각에 이런 흐름은 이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사람이 하기 힘든 일을 로봇이 대신하게 되면 기업은 인건비 줄고 효율은 늘죠. 클로봇은 여기서 표준 언어 API 덕에 글로벌 협업도 굉장히 쉬운 상태입니다. 자, API는 통역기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입니다. 서비스 영역 확대 부분인데요. 자, 여러분 병원 가보시면은 간호사분들 너무 바쁘시잖아요. 만약 약이나 물품을 로봇이 대신 가져다 준다면 간호사분들은 환자 케어에 더 집중할 수 있고 병원은 인력 부담이 굉장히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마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하는 물품을 찾지 못하면 주변 직원분 찾아서 물어보시죠. 하지만 로봇이 있다면 빠르게 시간도 줄이고 직원들은 다른 업무를 효율적으로 볼 수 있겠죠. 제 생각에 이렇게 현장에서 바로바로 체감할 수 있는 서비스가 늘어나게 되면 아, 이거 정말 진짜 필요하구나 하고 도입이 굉장히 빨라지겠죠.
결국 이게 매출 성장으로 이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R&D 디지털 트윈입니다. 자, 디지털 트윈. 이름만 들으면 뭔가 어려우시죠? 쉽게 말하면 현실에 있는 공장이나 로봇을 가상세계에 똑같이 복사해서 실험하는 기술입니다. 화면 보시는 것처럼 비행기 만들기 전에 게임처럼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만약 로봇에게 만들라고 시켰는데 가상에서 충돌해도 현실에는 아무런 피해가 전혀 없죠. 그러니까 굉장히 안전합니다. 이렇게 실패를 반복하면서 개발 속도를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거죠. 제 생각엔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굉장히 돈을 아끼는 기술이에요. 실제 공장 기계 한번 세우면 손해 어마무시하죠. 하지만 가상에서 미리 돌려보면 위험 자체를 굉장히 줄일 수 있으니까요. 자, 네 번째는 글로벌 파트너십입니다. 레퍼런스가 다음 계약을 부른다라는 뜻이죠. 클로봇은 해외 로봇사, 물류사와 협업을 굉장히 확대해 나가고 있어요. 또한 K 휴머노이드 연합으로 물류를 넘어 사람형 로봇까지 시야를 넓혔습니다. 제 의견은 글로벌 협업은 신뢰와 레퍼런스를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회사 해외랑도 일하네, 바로 다음 계약이 붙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차트 들어가 볼 건데요. 기업 설명만 들으시면 아, 굉장히 좋은 회사네, 무조건 오르겠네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이 좋은 회사라고 해서 주가가 바로 가는 건 절대 아닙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 돈이죠. 돈이 들어오느냐 빠져나가느냐, 이게 전부입니다. 근데 이 최근 클로봇 차트의 흐름을 보면은 그 돈의 방향이 조용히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한번 반짝 오르고 거래량이 푹 꺼졌는데 지금은 거래량이 줄지 않아요. 하루 거래 대금은 좀 줄었는데 체결 강도는 오히려 유지 중. 이건 세력이나 기관이 물량을 흩어지지 않게 관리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오늘은 이 영상으로 클로봇 굉장히 잘 대응하시겠지만 다들 바쁘셔서 다른 종목이나 궁금하신 종목들 일도 하셔야 하고 가정에 신경 쓰셔야 하는데 일일이 찾아보고 전략 짜서 대응하시기 힘든 게 현실인 거 저도 충분히 공감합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실전 전략들은 흐름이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하는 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미 영상 보시는 순간에 이 수익 타이밍 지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영상도 정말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당연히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이미 그 실전 전략들, 타이밍, 수익 모두 다 챙겨가고 계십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손가락 잠깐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상단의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입니다, 여러분. 숫자 1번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문자로 지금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100% 무료로 제가 문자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한 다음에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오전 8시에서 8시 30분 사이 오늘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급등주, 추천주 메시지로 와 있으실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직장인 50대 김소미 씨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분이 저한테 위에 번호로 숫자 1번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그럼 저는 그 문자를 당연히 확인한 뒤에 당장 내일부터 꾸준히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타이밍을 보내드리겠죠. 그럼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고 오늘 설명드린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 매수 매도 문자 보시고 간편하게 사고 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던지는 게 아니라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투자 권유대행, 증권투자 권유대행 자격을 가진 전문성 있는 상따회감 투자 전략팀이 기업 정보, 수급, 거래량 차트까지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종목 적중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10월 매매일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틀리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현실적인 수익률 자주 보여드리고 있죠. 이 수익률보다 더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영상 스킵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손가락 잠깐으로 수익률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전략 아닐까요? 그럼 이 좋은 정보를 왜 그냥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과연 수익이 날까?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열흘까지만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진짜인가 확인하시다가 평소 관심 있으시던 종목을 제가 추천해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한 주만이라도 사서 수익 나나 안 나나 확인해보셔도 늦지 않으십니다. 수익에 도움 되셨다면 저한테 돈은 필요 없고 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만약에 별로 도움 안 된다 그러시면 그냥 차단하셔도 됩니다. 간편하죠. 앞으로는 매수 매도 타이밍 알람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꼭 얻어 가셨으면 좋겠는 제 바람입니다. 남들은 이미 보고 들어와서 대응하는데 나만 안 보면 정말 억울하죠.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정보 격차를 메워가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 큰 그림부터 보시죠. 월봉 차트입니다. 보이시죠? 작년 12월 최저 5,660원을 찍고 나서 거의 반년 동안 이 거래량 없이 기어다니던 종목이 2025년 들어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장대 양봉 두 개가 연속으로 터졌어요. 이건 단순한 단타세의 장난이 아닙니다. 한 달짜리 차트에서 이런 거래량이 터진다는 건 이미 기관 세력 전문 자금이 한 달 단위로 포지션을 깔고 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이 7월 기준으로 보시면요. 기준 10월 고점 46,900원, 그 다음 캔들이 이 윗꼬리를 만들면서 살짝 눌림 상태. 이건 오히려 정상적인 에너지 축적력 눌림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보통 테마주가 아닌 실체 있는 기술주에서 이런 눌림이 나오면 그 다음 캔들이 확인 파동으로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즉 지금은 폭등 이후 하락이 아니라 1차 시동 후에 잠깐 쉬는 기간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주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이 9월부터 10월 사이 주가가 크게 오르면서 양봉이 세 번 연속으로 나왔죠. 이건 단타나 우연한 반등이 아니라 이 큰 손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왔다는 흔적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에 살짝 쉬어가는 구간이 나왔어요. 보통 이런 모습 보면 이제 꺾이는 건가 하실 텐데요. 절대 아닙니다. 이건 그냥 숨 고르기예요. 달리기로 치면은 막 전력 질주한 다음에 호흡 정리하면서 다음 출발을 준비하는 순간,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게 거래량이에요. 가격은 잠깐 멈췄지만 거래량은 줄지 않았습니다. 즉 누군가는 여전히 밑에서 계속 받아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전히 이 가격이면 싸다라고 보고 있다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지금 구간은 하락 아닙니다. 힘을 모으는 재정비 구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이제 일봉으로 조금 더 가까이 볼게요. 최근 46,900원까지 올랐다가 지금은 이 4만원 근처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이 하락이 생각보다 매우 조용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보통 진짜 무너질 때는 거래량이 확 터지면서 투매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거래가 줄지도 않고 급락도 없어요. 이건 오히려 짧게 흔들고 다시 올라가려는 전형적인 눌림 패턴입니다. 마치 나무가 더 크게 자라기 전에 잠깐 아래로 움츠러드는 것처럼요. 게다가 주가를 떠받친 이 노란선 21선이 아직 한 번도 꺾이지 않았어요. 즉 줄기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은 주식에서 흔히 다시 한번 올라가기 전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을 무섭게 볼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조용할 때가 다음 움직임을 준비하는 신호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정리해드리면 지금 클로봇은 단기 뉴스 플레이가 아니라 실제 로봇 SW 시장 성장과 수급 전환이 맞물리는 자리. 자, 차트는 이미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이 들어온 흔적은 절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아직 안 오른 것 같아 보이는 이 눌림목이 나중에 보면 가장 싸게 살 수 있었던 구간, 저점으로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 월봉, 양봉이 두 개 연속으로 나온 뒤 눌림이 들어오는 패턴, 이건 시장 교과서에도 나오는 2차 상승 초입 시그널이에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이 그냥 눌림목이 아니라 기회 구간이라는 이유 이제 느껴지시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지금은 빠질까봐 무서운 자리가 아니라 놓치면 후회할 가능성이 큰 자리. 그래서 오늘 영상은 단순한 종목 소개가 아니라 지금 시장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걸 읽는 시야를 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전에도 이런 차트 다들 한 번쯤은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때마다 아, 조금만 더 빠지면 사야지 하다가 눈 깜빡하면 20, 30% 올라가 있던 그 경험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때 생각나시죠? 아, 내가 왜 그때 못 샀지? 지금 이 클로봇이 딱 그 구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이 영상 보시면서 이 클로봇은 대응하시겠지만 다른 종목 들고 계시거나 이제 또 투자를 하셔야 하는 분, 고민 중이신 분, 궁금하신 종목들, 솔직히 가정에 신경도 쓰셔야 하고 일도 하셔야 하는데 혼자 전략 세우시고 일일이 대응 힘드시잖아요. 저도 충분히 공감합니다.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 그게 현실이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100% 무료 개인 투자자의 꿀통 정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단기급등주 리스트, 외국인 수급 변화, 단기 매매 포인트, 실제 수익률, 이걸 매일 아침 정리해서 빠르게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화면을 보여주기 식으로 보여주고 눈속임하고 결제 유도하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그러면 그냥 차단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100% 무료고요.
자, 이 수익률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10월달 수익률표입니다. 자, 수익률 307.92 보이시나요? 자, 근데 당연히 손실률 저도 있습니다. 없다고 하면 당연히 거짓말이죠, 여러분. 이미 영상 시청하시고 들어와 계신 분들은 이 수익률 가져가셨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이 수익률 놓치시고 계셨던 겁니다. 자, 수익률 참여는 유료도 아니고 복잡하거나 까다롭지 않습니다. 그냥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입니다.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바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참여 후에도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일주일이건 한 달이건 관망만 하시다가 괜찮은데 아니면 내가 관심 있던 종목인데 할 때도 급등주 많이도 아닙니다. 한 주만 사셔도 느껴보시고 참여하셔도 늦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손가락 잠깐 시초로 이 수익률 가져가신다면 정말 좋은 전략 아닐까요? 결국 주식이란 건 이 돈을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다른 종목이나 궁금하신 점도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 링크 클릭하셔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이미 여기 들어오셔서 대응하고 있는데 나만 모르면 정말 억울하죠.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보 격차를 메우는 기회입니다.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이런 좋은 정보를 왜 주시냐 하시는데 저는 유튜브로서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른 관심 종목이나 궁금하신 점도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 링크 클릭하셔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텔레그램방 참여가 어려우시다 그러면 번호로 위에 보이시는 상단의 번호로 숫자 1번입니다. 1번 보내주시면 개별적으로도 제가 매수 매도 타이밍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실 필요 없이 100% 무료로 좋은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목표가, 손절가 안내해드리고 영상 마칠 거고요. 목표가는 5만원입니다. 손절가는 33,000원이고요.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종목이나 질문은 영상 설명란 링크 클릭해 주시거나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연락드릴 거고, 한 가지 더. 자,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입니다. 숫자 1번 남겨주셔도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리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차트 두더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